안녕하세요.
누가?
반갑습니다.
네. 많이들 오늘 군가 노래방 참여 혹시 해주셨나요? 혹시 나 오늘 참여해서 응모에 넣었다, 응모함 넣었다, 손! 큰일인데? 아, 있나요? 네. 오늘은 한 세 분 정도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한번 누가 뽑아볼까요?
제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좋아요!
알겠습니다. 자, 한 장.
자, 안쪽에 뽑았습니다.
그리고 또 한 장은 누가 뽑아보시겠습니까?
일병 옹성우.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러면 1병 뽑았고 3병 뽑았으니까 병장.
병장. 뽑아보겠습니다.
자, 다들 마이크가 있으니까 각자 펼쳐서 소개를 해주시죠.
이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부터 먼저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름 김은서. 아, 저쪽에 계신가 봐요. 사는 곳은 괜찮나요? 예, 그렇고 부를 군가는 푸른 소나무라고 합니다. 그리고 군가를 부르게 된 이유, 용맹하게 부르고 싶어서.
이야, 가장 군가와 잘 어울리는 그렇습니다.
이야, 예, 지원 동기가 굉장히 용맹합니다.
어떻게 무대 위로 바로 모셔볼까요?
좋습니다. 예.
그럼 무대 위로 일단 올라오시죠.
빠 빠라빠빠빠 빠빠빠빠 빠빠빠빠 이런 거 아니야? 이제
박수 박수!
앞으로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 용맹하다.
아, 용맹합니다.
기분이 어떠신가요?
약간 얼떨떨하고요. 솔직히 민혁 오빠 보고 싶어서 쓰긴 했는데 <laughs> 뽑힐 줄 몰랐어요.
아, 민혁 씨 질문을 한번 날려주시죠.
아, 일단은 저희도 용기를 내주셨으니까 그쵸? 이렇게 또 가까이서 사진도 찍고 하면 내일 또 오시는 분들이 참여를 많이 해주실 거라고 믿겠습니다. 아, 일단은 이름이랑 사는 곳은 좀 그렇고 이름이랑 군가랑 오늘 하고 싶은 말씀 그냥 자유롭게.
일단 김은서고요. 그리고 아까 뭐였죠? 또? 아, 그래요? <laughs> 저는 푸른 소나무 부르려고 했는데 MR이 없다고 하셔서 없어도 무반주 생각하고 오긴 하고
MR 있어요?
아, MR 있답니다.
있어요?
네,
네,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준비했습니다.
그거랑 마지막 하고 싶은 말은 저희 민영 오빠 다치지 마시고 무사히 훈련 잘 마치시고 그리고 고무신 거꾸로 안 신고 잘 기다릴 테니까 꽃신형 꼭 신겨주세요. <laughs> 사랑합니다.
와. 일단은 군가 혹시 불러본 적 있으신가요?
친구 입대할 때 남긴다고 그냥 멋있는 사나이 이러면서.
좋습니다. 그럼 오늘은 제대로 노래 음악과 함께 잘 무대를 꾸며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로
자, 앞에서 가사 나올까요? 네네네. 아, 제가 옆에 서드릴까요? 아, 좋아요.
아, 노래 주셔도 됩니다.
용맹하게
당신 닮은 푸른 소나무 이 모습 바쳐 큰 나라 위해 끝까지 싸우리라.
여러분 용맹함이 느껴지셨나요?
와우.
일단 이쪽으로
용맹하다. 용맹하다.
여기서 잠깐만 기다려주. 또 다를 소개할 차례죠. 자,
다음 분 제가
그렇습니다.
하성운님
이분은요, 군가를 부르게 된 이유는 재밌을 것 같아서 연습했습니다. 어떻게 참여할 수 있을지 정보가 올릴 때까지 너무 기다렸어요. 정보. 그러니까 이제 한국말 잘 서투신 분 같아요. 사는 곳은 일본. 입니다. 네, 오늘 군가는 팔도사나이고요. 이름은 히로미 씨. 히로미 씨 어디로 옵니까?
히로미 씨,
손 한번.
히로미 씨, 저기 저 뒤에 앞으로 나오세요. 앞으로.
와우.
나와주세요.
어?
히로미상.
어?
나오십니다. 나오십니다.
어?
네.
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십니다.
자, 오시면 큰 박수로. 아직 안 오셨습니다.
아, 안 오셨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
많은 사람이 있네요.
저요. 감사합니다. 네. 자, 어디에서 오셨다고 하셨죠? 다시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일본에서 왔어요.
군가를 불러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번에 연습했어요.
혹시 응모함에 신청하신 이유가 있다면?
제목을 보고
연습은 얼마나 하셨어요?
그렇죠. 쉽지 않았을 텐데.
오, 쉽지 않았을 텐데. 혹시 보고 싶었던 사람이 있으신가요? 다시 한번 크게.
아, 이렇게 또 저를 위해서 또 군가를 또 준비를 또 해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일단 저를 보고 싶어서 하신 거니까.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오늘 저도 이 군가를 잘 알지 못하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오늘 용기 내주셨으니까 제가 또 옆에서 힘껏 또 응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한번 나오셔서 군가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를 넘겨드리겠습니다.
저기 보시면 아주 잘 정리가 되죠. 아우. Hey! Hey! Let's go!
거의 꾀꼬리이셨어요.
야, 사실 군가 사시는 곳이 또 일본이라고 하셨는데 또 군가를 외우신 게 쉽지 않잖아요.
맞습니다.
와, 근데 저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감동적입니다.
정말 정말 잘 부르시고 정말 어떻게 다음 분 바로 마지막 분 한번 만나볼까요?
좋습니다.
네, 마지막 분은 일단 이름은 위서연님, 그리고 부를 군가는 전선을 간다를 부른다고 하십니다. 이게 군가를 부르게 된 이유는 이민혁과 사진을 찍고 싶어서입니다. <laughs> 네, 위서연님 혹시 계신가요? 위서연님? 위서연님.
어?
네.
군복! 와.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와, 몸매매신가봐요. 와. 근데 대위신데?
대위십니다.
앞으로 나오시면 돼요.
와.
앞으로 나오시죠. 어떻게 흥망하면서 이름이 부르셨는데?
그냥이요. 경기도.
군가를 혹시 불러본 적 있으신가요?
한 번도 안 불러봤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laughs>
불러본 적은 있는데 방금 저기서
자신 있게 부를 준비가 되셨나요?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도 민혁 형이
뭐 민혁 씨에게
하고 계시네.
너무 사랑한다고. 너무 너무 사랑한다고.
저 근데 이미 눈빛에서 너무 느껴졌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혹시 진짜 대위
군가를 좋습니다. 자, 그러면 군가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시죠. 마이크 드릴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전선에 간다 노래.
높은 산이
정말 정말 잘 부르셨습니다. 와, 진짜 이렇게 세 분을 모셔가지고 군가를 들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참 이렇게 그냥 내려보낼 수는 없잖아요.
네, 너무 아쉽습니다.
그렇죠? 또 용기를 내신 만큼 저희가 특별한 추억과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무슨 선물일까요?
이 선물이
선물이 내려가면 드린다고 합니다.
선물은 지금 내려가면 <laughs>
네.
그럼 그냥 내려보내기 또 아쉬우니까
네네네.
그렇죠.
여기 계신 팀 지상군 멤버들과 단체 사진을 찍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좋습니다.
그러면 준비를 네.
그렇습니다. 여기를 배경으로 해서 이렇게 가운데로 서주시면 팀 지상군 인원들이 뒤에 서서 성윤이.
네네네.
자, 사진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내려가셔서 선물 받으시고 돌아가시면 됩니다. 끝났죠? 이제 또 끝이 났습니다.
네.
참, 이게 참. 예, 여러분 오늘 전부 군가 자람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또 오늘처럼 반응이 또 좋고 하면 저희가 또 남은 날 동안 뭐 세 분이 아니라 네 분, 다섯 분 더 올려서 할 수도 있기 때문에 혹시나 내일 또 오시는 분 혹시 있나요?
오, 그렇습니다.
진짜?
다 오시네요.
그러면 꼭, 꼭 적어서 참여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저희 팬분들은 한 번도 지금 적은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저희 팬분들 어디 계세요? 좀 적어서 예, 참가해 주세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오늘 2023 지상군 페스티벌 계룡 군문화 축제 전부 군가자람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어서 활주로에서 로드 퍼레이드가 진행되니까요. 즐거운 관람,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차렷 경례 충성!
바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